자, 안녕하세요. 대구자산부동산 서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동에 건축 가능한 부지 매매입니다. 원가로 거의 파는 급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 계속 좋아지는 지역, 주위의 재건축으로 시세 영향받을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본건 바로 옆에 이 편한 세상, 이 편한 퍼스트가 총 1758세대, 그리고 바로 옆 또 명덕역 동원시티비스타가 218세대, 건너편 서한이 다음 신축했죠. 지금 518세대가 입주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이 지역은 당연히 기반시설부터 좀 많이 좋아지겠죠. 시설들이. 저 바로 보시는 아파트가 서한이 다음입니다. 그리고 저기 보이는 도로가 명동로죠. 이 명동로의 기준으로 중구와 남구가 나뉘어집니다. 중구는 개발이 많이 되었지만 이 남구 쪽에는 개발이 더디게 진행이 되었죠. 하지만 이 편한 퍼스트가 지금 공사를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26년 1월부터 세대수가 1700세대 이상이 되는 매머드급이죠. 한마디로 들어오게 된다면 이까지 기반시설이나 상업시설이 조금씩 점차 급격하게 바꿀 수 있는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부지는 지금 큰 나무 있죠. 그 나무에 바로 아파트 보성 상암맨션의 경계선에 딱 있는 부지입니다. 이 보성 아파트도 거의 몇 년만 지나면 30년 이상이 되죠. 아시죠? 국토부에 보면 30년 이상 경과한 노후불량 건축물이 전체 60% 이상이 되면 재건축을 할 수 있는 규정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도 재건축에 대한 가능성도 저는 크다고 보여집니다. 뭐 보성 상암 맨션이 아니래도 이 편한 퍼스트만 해도 대단지가 들어서면 이 지역은 분명히 바뀔 지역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, 점차 시세는 오르지만 많이 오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. 자, 한번 땅 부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매물 정보는 도시지역의 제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세 필지이고 총 면적은 96.5평 정도 되네요. 좀 고가 높게 되어 있지만은 이런 부분도 평탄화 작업을 할 수가 있죠. 그렇게 되면 이 땅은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현재 부지에는 멋진 이 나무가 웅장하게 되어 있네요. 아깝습니다, 이 나무.
지목은 지금 현재 대지로 되어 있고 대지는 주택 및 사무실과 건축 가능한 토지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1, 2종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60과 용적률 220%, 약 3층 정도 건폐율 기준으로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. 원래 나대지는 그냥 보면 좁아 보입니다. 근데 건축을 하게 되면 굉장히 넓어 보이죠. 왜 땅은 시야에 봤을 때 큰 평수지만은 거의 땅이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작게 보이는 겁니다. <laughs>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원가로 거의 매매하는 부지입니다. 그 고가 있기 때문에 view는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땅 관심 있으시면 주저 마시고 자산부동산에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여러분, 우리 아빠예요. 부탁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. 사랑해요, 여러분.